훈독 말씀 함께 훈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한 신념을 가지고 그것을 타파하고 갈 수 있는 무리, 원수 사탄의 땅을 처치해 버릴 것을 각오하고 결속해서 나설 수 있는 무리는 어디 있느냐? 그 무리는 오늘날의 기독교가 될 수 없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통일교회는 자중한 자리에서 자각하고 자각한 자리에서 내일의 소망을 재차 다짐하면서 오늘 스스로를 준비를 완벽하게 해서 전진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철옹성 같은 조직을 갖춰야 됩니다. 그를 통해 행차하는데 다시 수습이 필요 없는 생활과 더불어 전통의 길을 가, 가려 나가지 않고는 사탄권 내에서 승리의 한날을 맞을 수 없습니다. 민족을 살리는 데는 어디서 살릴 것이냐? 고루거각의 높은 권위의 자리에서 살릴 것이냐? 죽는 자리를 떨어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자리에서 죽는 사람을 살릴 수 없는 것입니다. 통일교회는 내려가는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내려가자, 먹을 것을 피해가자, 입을 자리를 피해가자, 내가 좋아하는 자리는 사탄이 좋아하는 자리 아니냐. 여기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는 격리된 자리에 가자 하는 것이 통일교회가 가는 길이에요. 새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 했습니다. 새 시대, 새 역사 앞에 일본의 책임을 다할 수 있는 위정자와 일본 백성이 되지 않으면 영원히 축복은 없게 됩니다. 일본의 백성들과 위정자들이 우주의 주인이신 하늘부모님 앞으로 인도하는 참부모를 모시는 운동을 해야만 영원한 축복의 자리에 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 훈독한 참부모님 말씀에 하늘부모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주 네, 식구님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하늘부모님과 참부모님을 예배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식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식구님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여서 행복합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함께여서 행복합니다. 네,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네, 유튜브에 함께하고 계신 식구님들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요즘 훈독회와 예배를 통해 식구님들과 제가 만남을 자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정말 저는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우리 식구님들 참사랑을 담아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주 네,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훈독회 때 우리 식구님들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실 조금 힘듭니다. 아, 오해가 조금 있으실 수도 있는데요. 말씀을 준비하는 게 힘든 게 아니고요. 아, 사실 제가 요즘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화면으로, 줌 화면으로 보이는 우리 식구님들을 이렇게 뵈면서 눈물이 납니다. 왜 눈물이 날까 사실 생각을 많이 했는데, 아, 식구님들의 신앙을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대단하고 아, 감사한 마음이 들어서 제가 눈물이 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사실 제가 눈물이 날까봐 좀 많이 걱정이 됩니다. 우리 선문대학교 식구님들께서는 항상 신앙을 열심히 하고 계신 식구님들이기 때문에 제가 많이 본받고 있습니다. 우리 선문대학교 모든 식구님들께 하늘부모님과 참부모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이 시간 축복하겠습니다. 아주 네, 어제 훈독회 때 우리 권순구 교회장님께서 하늘부모님과 참부모님을 우리가 모시고 생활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모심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제대로 교육하기 위해 위해주고 사랑해주는 것처럼 하늘부모님과 참부모님께서도 우리를 아직도 교육하시려고 하시고 위해주려고 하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사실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아, 참부모님은 아직도 나를 위해주시고 사랑해 주시는구나. 내 부모님처럼 아, 나를 걱정하고 계시는구나. 아, 아직도 하늘부모님과 참부모님은 그러신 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늘부모님과 참부모님께서는 아직도 어쩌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위해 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길로 빠지지 않고 올바른 길로 가고 있지 않은가 생각되어집니다. 그렇다면 하늘부모님과 참부모님께서 가신 그 뜻길을 우리는 어떻게 가야 바른 길로 갈 수 있을까요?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먼저 훈독 말씀 함께 훈독하겠습니다. 주보에도 나와 있는데요. 함께 화면 보면서 훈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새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 했습니다. 새 시대, 새 역사 앞에 일본의 책임을 다할 수 있는 위정자와 일본 백성이 되지 않으면 영원히 축복은 없게 됩니다. 일본의 백성들과 위정자들이 우주의 주인이신 하늘 부모님 앞으로 인도하는 참부모를 모시는 운동을 해야만 영원한 축복의 자리에 나갈 수 있습니다. 아주.
이 말씀은 신일본 제삼 지구 예배에서 참부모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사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분들은 아, 일본 사람들이 일본 국민에게 우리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하고 계신 말씀입니다. 새로운 시대인 후천시대, 천일국 시대가 왔으니 우주의 주인이신 하늘 부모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을 모시는 운동을 통해 축복의 자리로 나와야 한다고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을 모시고 축복을 통해 접붙여 새롭게 태어난다는, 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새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 라는 말씀을 참부모님께서 많이 하고 계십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단상에도 쓰여 있는데요. 왜 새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합니까? 헌부대에 담았다가 이물질이나 오염이 될까 걱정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참부모를 통해서 접붙임을 받는 축복가정이 되어 하늘 부모님의 참다운 자녀가 되고 불효했던 모든 것을 씻어버리고 인류의 묘지로 인해 자연 만물 세계를 망쳐놓은 것들을 하나하나 해결하여 원상태로 복귀해야 하는 것입니다. 참부모가 있는 자리에서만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주입니까? 예, 오직 참부모님만을 거쳐야 가능한 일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 하늘 부모님의 복귀 섭리 역사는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식구님들도 아시는 것처럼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홍수 심판으로 모든 것들을 새롭게 시작하게 하는 첫 번째 심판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섭리를 통해 잘못된 인간들을 새롭게 가르쳐 다시 거듭날 수 있게 하는 두 번째 역사가 있었습니다. 지금 천일국 시대에는 어떤 선택을 하늘 부모님께서 하셨습니까? 바로 노아 때처럼 홍수 심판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참 부모님을 통해 하늘 부모님과 접붙임으로 축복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태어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뜻길을 가는 우리는 참부모님과 접붙임하는 축복을 통해 거듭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참부모님의 축복으로 거듭나는 식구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네, 참부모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 말씀에서 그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훈독한 말씀 화면으로 함께 보면서 훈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민족을 살리는 데는 어디서 살릴 것이냐? 고루거각의 높은 권위의 자리에서 살릴 것이냐? 죽는 자리는 떨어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자리에서는 죽을 사람을 살릴 수 없는 것입니다. 통일교회는 내려가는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내려가자, 먹을 것 자리를 피해가자, 입을 자리를 피해가자. 내가 좋아하는 자리는 사탄이 좋아하는 자리 아니냐. 여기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는 격리된 자리에 가자 하는 것이 통일교회가 가는 길이에요. 아주 이 말씀에서 내려가자, 먹을 것을 피해가자, 입을 자리를 피해가자, 내가 좋아하는 자리는 사탄이 좋아하는 자리가 아니냐. 여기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는 격리된 자리에 가자. 이것이 통일교회가 가는 길이라고 참부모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죽는 자리는 떨어지는 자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높은 자리, 높으면 높을수록 떨어지기 쉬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떨어질 곳이 없는 바닥에서 있다면 저희는 죽는 자리가 아니라 사는 자리에 있게 될 것입니다. 낮은 자리에서 겸손해야 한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먹을 것을 먼저 챙기고 입을 것도 먼저 챙기고 나를 위해 내가 좋아하는 것을 했을 때 그곳에는 하늘 부모님이 없고 사탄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그런 것에 물들지 않게 어떻게 하라고 하셨습니까? 격리하라고 하셨습니다. 격리된 자리에 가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탄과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않기 위해서는 격리를 해야 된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 문장을 보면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사회를 다시 보게 됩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 차 유행에 접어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됐습니까? 뉴스를 통해 많이 들으셨겠지만 바이러스 상황이 너무 오래되고 지속되다 보니까 하고 싶은 것을 못 참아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싶고 놀러 가고 싶고 사람들을 만나지 못해서 힘들어서 몰래 사람들을 만나다가 이렇게 된 것입니다. 어떤 삶입니까? 이것이 나를 위한 삶입니다. 나를 위한 삶이 지금 사 차 유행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지금 여기 계신 식구님들처럼 코로나에 안 걸리고 건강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해야 건강합니까? 사람이 있는 곳에 가지 않고 먹고 싶은 것이 있지만 먹으러 가지 않고 사람을 만나고 싶지만 만나지 않고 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코로나에 걸, 걸릴 수 있는 상황에서부터 나를 격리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위해 자신을 경진, 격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백신을 맞지 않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고 지금 현재 건강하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있는 식구님들께서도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건강할 줄 믿습니다. 아주 겸손한 마음으로 나를 격리하는 것, 그것은 사실 참는 겁니다. 인내심입니다. 하고 싶은 것을 다른 사람을 위해 인내하는 것입니다. 참부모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이 좋아하는 자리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는 격리해야 된다 라고 하셨습니다. 사실 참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가장 열심히 참은 사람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예, 롤모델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하늘 부모님입니다. 참부모님께서 말씀 선집 사십팔 권 이백사십구 페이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참부모님의 말씀 함께 훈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들도 죽였고 성신도 지금까지 희생시켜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역사시대를 거쳐오면서 인간이 죽어 나가 자빠지는 것을 보았고, 가정이 망해 들어가는 것을 보았고, 종족이 망해 들어가는 것을 보았고, 나라가 망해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아들, 딸이 얼마나 사자밥이 되고 기름가마에 튀겨 죽고 처박혀 죽었는지 잘 보지 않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주 이 말씀은 참부모님께서 하나님의 입장을 설명하신 문장이었습니다. 복귀 섭리를 위해 보낸 아들도 죽여야 했고 개인, 가정, 종족, 나라가 망해가는 것을 직접 보신 분이 바로 하늘 부모님입니다. 하지만 하늘 부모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복귀 섭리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참고 인내해 나오신 것입니다. 인류를 위해 참고 또 참고 참으신 것입니다. 창조의 뜻, 창조 본연의 세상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하늘 부모님을 닮아 우리 선문대학교의 식구님들도 인류를 위해, 나라를 위해, 그리고 우리 가정을 위해 이 어려운 시기를 참고 인내하여 승리하시길 기원합니다. 아주 그럼 겸손하게 그냥 참, 참으면서 생활하면 되느냐? 우리가 뜻길을 올바르게 갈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우리 참부모님께서 자세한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훈독하신 첫 번째 훈독인데요. 함께 화면을 보시면서 훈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런 의미에서 통일교는 자중한 자리에서 자각하고 자각한 자리에서 내일의 소망을 재차 다짐하면서 오늘 스스로 준비를 완벽하게 해서 전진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철옹성 같은 조직을 갖춰야 됩니다. 그를 통해 행차하는데 다시 수습이 필요 없는 생활과 더불어 전통의 길을 가려 나가지 않고는 사탄권 내에서 승리의 날을 맞을 수 없습니다. 아주 오늘 훈독한 말씀에서 참부모님께서는 정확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중한 자리에서 자각하고 자각한 자리에서 내일의 소망을 재차 다짐하면서 오늘 스스로 준비를 완벽하게 해서 전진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철옹성 같은 조직을 갖춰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탄으로부터 승리의 한날을 맞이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주보의 첫 번째 훈독 말씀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우리 식구님들께서 잘라서 지갑에 넣어서 매일매일 훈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참부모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해야 되지만 이 말씀은 모든 사람 또 모든 조직에게 해당이 되는 기본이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가지고 다니거나 핸드폰에 저장해서 많은 사람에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중하고 자각해서 내일을 소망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전진적인 목적을 가진 삶을 살아가는 것이 좋겠다. 이것이 참부모님이 말씀하신 거지만 누구나에게 할 수 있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참부모님께서는 겸손하게 인내하며 뜻길을 가야 하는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훈독한 말씀처럼 첫 번째, 자중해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자중이란 뜻은 말이나 행동, 몸가짐을 신중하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서두르지 않고 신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대할 때도 신중하게 대해야 합니다. 말이나 행동, 몸가짐으로 신중하게 못했을 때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참부모님께서는 절대 하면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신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중하지 못했을 때 우리는 그 중에 하나인 심정유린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말이나 행동을 신중하지 않, 않게 했을 때 타인에게 마음을 아프게 하고 마음을 다치게 해서 심정을 유린할 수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부모님께서는 반드시 자중해야 된다고 첫 번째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사람의 마음, 심정을 아프게 하지 않도록 말이나 행동을 조심해야 됩니다. 두 번째, 자각을 해야 합니다.
자각은 현실을 판단하여 자기 입장이나 능력을 스스로 깨닫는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현재 나는 어떤지 돌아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내 입장이나 능력을 내가 먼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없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까지 하려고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거기엔 문제가 생깁니다. 욕심이 되거나 집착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각을 할 때 하나를 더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신앙이기 때문에 하나를 더 고민해야 됩니다. 자기의 판단으로부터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의 뜻은 무엇일까 한 번 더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자기의 판단으로 선택하는 것은 사탄이 원하는 방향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을 중심 삼고 판단해야 될 것입니다. 아마 선문대학교 식구님 중에 정말 판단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우리 황선조 총장님과 권승구 교회장님을 만나십시오. 네, 그렇다면 반드시 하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줍니까? 아주. 예, 선택이 어려울 때 우리 총장님이나 우리 교회장님을 만나서 정말 하늘의 뜻이 무엇인지 한 번 더 듣고 판단할 수 있는, 자각할 수 있는 우리 식구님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전진적인 목적을 가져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부모님께서는 내일의 소망을 다짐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내일의 소망, 그것이 바로 전진적인 목적입니다. 아, 그냥 오늘 되는 대로 살지. 뭐 가만히 있으면 시간이 가는데 그냥 살면 되지. 이런 목적 없는 삶이 아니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전진할 수 있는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뜻길을 가는 우리들에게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을 위해 목적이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 강조하신 것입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신다면 쉬울 수 있습니다. 오늘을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계획하고 내일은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한다면 어렵지 않게 해내실 수 있습니다. 만약 그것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우리 선문대학교에서 우리 식구님들을 위해 매일 오전 여섯 시 훈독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훈독회에 오시면 천성경의 참부모님의 말씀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교회장님의 말씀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갑자기 훅 가슴으로 들어오는 말씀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내가 오늘 무엇을 할까 고민이 됐을 때 한번 훈독회에 오셔서 우리 참부모님의 말씀을, 우리 교회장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식구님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뜻길을 가는 우리가 올바른 자세를 가지고 살고 사람들을 대하게 되면 주변에 긍정적이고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존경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천일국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참부모님을 통해 접붙임을 받아 축복가정으로 거듭나 하늘부모님을 모시는 성스러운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높은 자리, 권위를 내세우는 것이 아닌 낮은 자리에서 사탄과 격리하며 겸손하게 살아야 한다고 오늘 참부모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것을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참부모님께서는 삼지구 말씀에서 위정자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위정자가 아니라 내가 바로 위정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참부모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자중한 자리에서 심정유린하지 말고 자각한 자리에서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이 원하시는 방향을 판단하고 항상 내일을 소망하며 전진적인 목적을 이뤄나가는 선문대학교의 식구님이 되기시를, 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아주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자각하자, 자중하자, 전진적인 목적을 세우자. 오늘 참부모님께서 우리 선문대학교 식구님께 주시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주 함께 보고 기도하시겠습니다.